이 젖을 먹을 때 이 엄마와 아기 사이에 어떤 기운이 교류가 됐을까 상상을 해보세요. 이 체험을 못한 사람은 또 앞으로 어떤 인생을 살게 될까? 이것도 한번 상상을 해봐요. 어떤 분들 중엔 나는 엄마한테 단 한 번도 제대로 안겨본 경험이 기억이 없어요. 이렇게 표현하는 분도 있어요. 자, 요거는 이성의 부모를 주목하게 되는 오디푸스 시기의 아이들의 관계거든. 이 대상과 이 대상 사이에 무슨 기운이 오고 갈까? 어릴 때일수록 기운을 흡수하는 능력이 더 선명하거든. 이거 보통 관계 아니지? 태어나서 같이 목욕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 보통 관계 아니죠? 적어도 사이무의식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 인생에서 보통 관계가 아니라 아주 아주 친밀한 관계를 나눴던 그 대상과의 사이에서 일어나는 일이야. 그게 여러분 안에 흔적들이 다 남아있어요. 그래서 앞에 이 경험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이런 경험도 할 수 있고 아니면 혼자 고립되는 경험을 할 수 있고. 이게 스웨덴 영화 더 퓨어라고 하는 영화거든. 이게 그 스웨덴 어느 도시의 가장 유명한 음악가야. 지휘자고. 이 여인은 불행한 유년기를 보내고 아버지도 없고 엄마는 개차반이고 완전히 의존할 거 없어서 불량소녀로 학교에서 지키고 뭐 이런 생활을 살다가 나이 스무 살이 들어서 아 정말 더 이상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 저 엄마 모습 보고 나도 저렇게 되고 싶지 않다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그때 어느 순간 어느 매체에서 나오는 음악 소리를 들었는데 그 음악이 너무 그 사람을 감동시켜가지고 그 음악을 연주한 지휘가를 찾아간 거야. 이 음악이 내 삶의 질을 바꿔놓을 것 같다는 느낌 속에 지휘자하고 만남이 이루어졌어요. 이 두 사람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 미래. 이 두 사람 사이에서는 무슨 기운이 흘러다닐까? 사이 무의식이라고 하는 게 두 사람 사이에서 무의식이라고 그랬잖아. 무슨 일이 일어날까? 상상을 해봐.
불안애착과 안정애착의 만남?
오, 좋아요. 오케이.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 불안애착과 안정애착이 만나면.
여자가 계속 연락하고 집착하고 남자는 다 받아주고 하는
음?
그럼 해피엔딩이네?
아, 근데 또 그러다가 여자가 계속 남자를 힘들게 하니까 또 싸우고 하- 그러다가 뭐 만나고 헤어지고 만나고 헤어지고 그러지 않을까?
오케이. 내 때는 만나고 헤어지면 한 번 만나면 평생 죽을 때까지 만나야 됐어. 근데 요새는 문화가 자유롭게 선택해서 마음에 들 때까지 만나고 마음에 안 들면 더 좋은 대상을 선택하고 그런 문화가 됐잖아. 이 사람은 자기가 갖고 있는 가장 좋은 걸 이 사람한테 줬고 이 사람은 자기가 갖고 있는 가장 좋은 걸 이 사람한테 줬어. 그래갖고 처음에는 좋은 만남이 시작되지. 응? 좋은 만남이 시작돼. 이 사람이 원하는 걸 이 사람이 주고 이 사람이 원하는 걸 이 사람이 줬어. 이 사람은 시와 예술과 음악에 접촉하는 자기가 줄 수 있는 모든 걸 다 안내를 해줬어. 이 사람은 이 사람이 욕망하는 어떤 자신의 젊음의 사랑 에너지를 주고. 그럼 여기서 해피엔딩이 일어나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런데 세상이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아. 이 사람은 아까 개인 무의식 얘기했죠? 아주 불행한 개인 무의식을 갖고 있거든. 이 불행한 개인 무의식이 두 사람이 만날 때 이쪽에서 이쪽으로 옮겨갔어. 이 사람은 목표의식이 뚜렷해. 천상의 음악을 만들어가지고 역사에 남기는 게 꿈이야. 그런데 영화의 장면에서 아 사람들이 음악 소리가 뭔가 생동감이 없어. 여기 생동감을 있게 만드는 에너지원이 필요했을 때 이제 이 사람을 만났어. 어? 그래갖고 이 사람을 만나가지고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천상의 음악을 만들어냈어, 그 한곡을. 그런데 이 사람이 안에 들어있었던 그 개인 의식이 아주 아주 진짜 국어도 감당하지 못한 의식이야. 이 안에 들어가는 순간 갑자기 원인도 모르는 거야, 이거. 무의식이 옮겨간다는 원인, 이거 지금 정신분석가만 아는 얘기를 듣는 거야. 원인 모르게 느낌이 이상해가지고 막 버거워지는 거야, 이 대상을 만나는 게. 좋은 개인 무의식을 갖고 있으면 만날수록 더 에너지를 받, 받거든? 근데 이 너무나 험난한 유년기를 보내가지고 이 안에 들어온 걸 이 사람이 감당을 못해. 그래갖고 이 사람을 더 이상 접근하지 말자고. 그랬을 때 이 사람이 한테서 온 게 너무 자기한테 자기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 계기이기 때문에 접근하지 말자고 하는 걸 수용할 수가 없지. 집착하게 되지. 결국에는 이 사람을 죽이게 돼. 죽이는 순간 이 사람이 갖고 있었던 에너지 이쪽으로 다 와.
그래서 이 사람이 문제소녀에서 음악당의 사람들한테 청소년들을 음악으로 안내하는 중요한 스텝이 돼. 여러분 인생이 이런 거야. 이건 보통 상식적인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누군가를 만날 때 서로 다른 개인 무의식을 갖고 만나고 개인 무의식이 친밀관계 때 이렇게 올라와서 서로에게 나눠지게 돼 있거든. 둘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 어떤 사람을 만나는가에 따라서 여러분의 인생의 정신의 파노라마가 아주 달라졌어요. 이건 대타자 무의식과 연관되는데 매트릭스라는 영화 봤죠? 하여튼 여러분이 암암리에 이 사회 문화서로부터 받는 어떤 어떤 에너지가 있고 그 에너지에는 오염된 부분이 있고 막 그래요. 이 조카 이거 상당히 불행한 개인 무의식을 갖고 있고 또 미국 사회에 갖고 있는 어떤 그 부정적인 문화적 무의식이 길들여져 가지고 불행한 인생을 살면서 자기가 잘 살고 있다고 착각하다가 자기의 실상을 보고 난 다음에 분노해가지고 막 폭동을 일으키는 그런 시대가 바뀌었어요. 이 프로이드 선생이 사는 시대는 사십 대 중반이야, 평균 수명이. 지금은 백 세 시대라고 그러거든. 여러분이 백 세를 산대 무의식은 나이를 먹지 않아요. 무시간성의 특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사춘기나 청춘기 때 여러분이 뭔가 아 내가 인생을 좀 즐겁게 살고 싶고 뭔가 에너지를 발산하고 싶은데 안에서 뭔가 이렇게 방해하는 요인이 있는 것 같다 라고 했을 때 그 무의식을 만나서 대결을 하면은 백 세 동안 편안해질 수 있어. 그런데 이거를 대면하지 않고 아이 뭐 그냥 아이 골치 아파 아이 그냥 그렇게 되겠지 그러면 그냥 그 상태 그대로 머물고 한 삼십 년 후쯤 정신분석가를 찾아와서 도와달라고 하게 돼 있어. 그때는 도움 주기도 간단치 않아. 그래 여러분 고민스러운 게 있으면은 이 무의식의 발견을 하면은 고민의 뿌리가 이 안에서 치유되면서 이 영혼의 무게도 생기고 인생이 더 확장이 되게 돼 있거든. 통과의례라고 하는 거를 해야 되는데 이 통과의례가 사회적인 통과의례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정신의 내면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통과의례예요. 이 대학생 생활이라고 하는 거는 내면의 내 무의식을 내면하고 대결을 해서 그 사람의 영혼의 무게를 생성해 나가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야. 이 시기에 여러분은 정신을 좀 더 좋게 그 상향시키려면은 아까 개인 무의식은 이미 형성된 거거든. 그 개인 무의식을 좋은 쪽으로 변화시킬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방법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사이 무의식을 여러분이 떠올리면서 이 세상에서 나한테 에너지를 줄 수 있는 대상, 이걸 여러분 스스로 찾아서 발견을 해내야 돼요.
네. 그 에너지를 줄 수 있는 대상 중에는 대타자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인데, 대타자 역할이라고 하면 내 인생에 내가 못 보던 중요한 의미를 발견하게 해주고 새로운 가치감을 느끼게 해주면서 삶의 방향과 목표도 안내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면 상당히 좋은 거고, 내가 갖고 있는 기존의 문제를 해소해주는 기인이지. 이게 상담 선생님이나 정신분석가가 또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 그런 분들을 찾아내서 찾아가서 접촉을 해가지고 뭔가를 얻어내는 그 자체가 에너지야. 에너지. 이 컴플렉스만 혼자서는 절대 해결을 못해요. 방어기제에 갇혀있기 때문에. 청년기 통과 의례, 이거 무의식을 봐야지만 해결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힘듦이 생길 때 그 원인은 근본 원인과 촉발 원인이 같이 결합이 돼서 생기는 건데, 즉 무의식과 의식의 요인이 결합이 돼서 생기는 건데, 여러분은 그냥 의식의 요인만 떠올리지 무의식의 요인을 몰라가지고 아이고 뭐, 아, 내가 왜 이러지? 어, 내가 왜 과거보다 이렇게 처지지? 뭐 이런 느낌을 받으면서 대처를 못하게 되는데, 그것만 잘 발견하면 상당히 열쇠가 주어질 수 있다. 무의식을 발견하게 해줄 수 있다. 이런 분을 만나면 내 인생의 질이 바뀔 수 있다. 백 세 시대에 아주 다양한 모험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삶이 펼쳐질 수 있다. 자, 일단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질문 있으면 질문하세요.
를 이렇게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만나보면 그 무의식을 변화시킬 수 있는 건가요?
자, 자, 좋은 질문이에요. 무의식을 만나는 방법은 아까 내가 쓱 지나갔는데 꿈 분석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 내 안에서 꾸어지는 게 꿈이잖아. 내 꿈을 통해서 내 내면을 볼 수가 있어. 그래서 꿈에서 공부를 해가지고 만날 수 있는데, 꿈 해석은 공부지만 체험적 공부가 되거든. 그래서 그 꿈 해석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프로세스를 거치면은 그거는 무의식의 구조도 배열도 바뀔 수가 있어. 그리고 이 무의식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대상은 정신분석가예요. 그래서 정신분석가의 만남을 하게 되면 변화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무의식의 공부라고 하는 책 관련된 책을 읽으면은 혼자서 하는 데는 한계가 있거든. 그래서 무의식을 안내해주는 선생을 만나면 어떤 어떤 체험을 할 수가 있다. 그 선생 또는 꿈에서 또는 직접 체험에 따라서 무의식의 그 배열 자체가 바뀌는 강도가 차이가 좀 있어요. 내가 에너지를 이렇게 개개인 집단, 개인한테 전달하기 이제 버거운 나이가 됐어요. 그래서 내가 시작한 게 유튜브를 시작을 했어. <laughs> 내 연구소에서 강의한 거를 촬영을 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렸어. 어. 그거 한 두 학기 분량을 올렸거든. 어. 정말 프라이빗한 내용이 들어있고 아주 좀 전문성이 있는 거는 안 올리고 대중들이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을 올렸거든. 근데 꽤 그래도 고급스러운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 자, 지금 적으세요, 여러분. 유튜브에 들어가서 프로이드 정신분석 연구소를 치세요. 프로이드와의 대화라는 책이 있거든. 그거를 읽고서 어? 이게 뭔가 접속이 된다. 그러면 그걸 읽은 분에 한해서 내가 메일을 한번 답해 줄 수 있어.
영혼의 무게가 있어진다고 하셨어요. 그게 직관적으로 감이 잘 안 와서 어떤 것인지.
그 고통을 소화해낸 사람이 누군 고통받는 사람한테 전하는 목소리하고 책에서 전하는 목소리는 질이 다르다고. 한 번이라도 무의식을 대면해서 뭔가를 소화해낸 경험이 있는 사람은 웬만한 힘듦이 들어와도 거기에 쉽게 이렇게 쉽게 날아가지 않아요. 그런 무게감이 생겨요.
그 무의식을 통해서 자신의 뭐 욕망이나 자신의 특성 같은 거에 대해서 알 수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그러면 만약 제 본인이 그걸 알게 됐을 때 그게 또 하나의 지도처럼 돼서 그걸 내가 내 욕망은 이거니까 이걸 따라가야 한다, 이렇게 진짜 원하는 것과 주객전도라 해야 하나? 그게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 좋아요. 아직 여러분이 무의식과 만나는 체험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의문을 가질 수 있는 거야. 체험을 만나게 되면 사실은 그, 그, 그 지금 그렇게 물음을 던지는 그런 상황에 처하지 않게 돼요. 가령 정신분석 받으러 오는 분들 수준이 되게 높아. 교수분도 있고 의사분도 있고 박사분도 있고 그래. 그게 무의식을 만나는 순간 또 다른 선입견이 될 수 있지 않느냐? 무의식을 의식하게 되는 순간 첫 순간이 충격적이지. 그것이 또 그것을 또 의식화하게 되면 그 또는 의식의 지식일 뿐이거든. 그게. 그래서 무의식은 끊임없이 내가 완벽히 소화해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라고. 하나를 소화하면은 여기 있는 거를 이렇게 소화해내면은 그 다음 것이 무의식이 올라와. 이걸 소화해내면 또 그 다음 또 다른 무의식이 올라와. 무의식은 영역이 끝이 없어. 이걸 다 소화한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실제 경험 장면에서는 그쪽으로 안 가요.